무엇이 궁금하십니까?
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제 조금 기고만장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검찰이 실제로 도이치모터스 수사할 때 윤석열의 힘은 정권의 힘이 아니에요. 왜냐하면 그러니까 2010년, 12년 이때 1차, 2차 도이치모터스 당시에는 MB 정권입니다.
그렇죠.
그때도 윤석열은 박근혜한테 찍혔나 했는데 박근혜 정권 들어가서도 안 잡혀요.
음.
최강자 이준수 씨 입장에서는 물음표가 있었겠지. 어? 정권이 세냐 검사가 세냐. 검사가 세다는 걸 확인한 거예요.
네.
왜? 검사의 현직 검사의 부인이니까. 그리고 문재인 정권 때도 피해가거든요. 그러니까 이 사람은 아, 나는 안 잡힌다라는 확신이 생긴 거예요. 그래서 지금까지는 1차 조사 때 피의자로 소환당하고 했는데 결국은 구속 안 된 사람 이 사람 하나예요. 기소가 한 번도 안 됐어요.
그렇죠.
검찰 단계에서 경찰이 아무리 올려도 기소에서는 킬해버려요. 예. 사실상 검찰이 갖고 있는 불기소 권한을 이준수 씨에게는 풀로 쓴 거죠. 그러다 보니까 본인도 그걸 인식하고 있었는데 특검이 들어오면서 이제는 plea bargaining 그 개정 조항 있거든요.
네. 예.
예, 그럼 살려면 불어야 돼요.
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의 공범 이모 씨가 김건희 씨도 주가 조작에 연루됐을 것이라고 특검에 진술했습니다. 김건희 씨는 몰랐을 거라고 했던 과거 검찰 조사 때의 입장을 뒤집은 건데.